침대에서 기지개를 피고 있네. 우리 미니처럼. 우리 미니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 모습 같다. 바람이 싣고 온 제비꽃 향기에 사키는 눈을 떴어요. 산들산들 부는 바람에 따라 사키는 숲으로 갔어요. 사키가 향한 곳은 바로 미코 아줌마의 가게예요. 미코 아줌마는 숲속에서 양장점을 해요. 크기도 모양도 딱 맞는 옷을 잘 만들기로 숲에서 소문이 자자한 가게예요. 어디 그뿐인가요? 미코 아줌마가 만든 옷을 입으면 기쁠 때는 두둥실 바람에 실려가는 것 같고 외로울 때는 살포시 구름에 안겨있는 것 같아요. 똑똑똑. 안녕하세요. 사키야, 어서와. 기분이 좋아 보이네. 재봉틀을 돌리고 있던 미코 아줌마가 사키를 보고 말했어요. 봄이 오니까 봄 원피스가 입고 싶어져요. 어떤 원피스가 좋을까? 먼저 사키 기분을 알아야겠지? 그때 열려있는 창문으로 꽃향기가 풍겨왔어요. 향기가 아주 좋구나. 미코 아줌마가 말했어요. 그러고는 마치 노래를 부르는 듯 사키에게 물었어요. 사키야, 봄에는 어떤 꽃이 필까? 사키는 가만히 봄 들판을 떠올려 보았어요. 제비꽃이랑 민들레, 데이지랑 개양귀비, 장미 색이요. 또 반짝반짝 해님 색깔이요. 사키 목소리에 이끌린 듯 창문으로 꿀벌이 날아들었어요. 사키야, 봄에는 어떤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개울물이랑 살랑대는 소리, 종달새가 지저귀는 소리, 쇠뜨기랑 보리가 흔들리는 소리, 보슬보슬 비 내리는 소리, 그리고 꿀벌이 붕붕거리는 소리요. 그러면 사키야, 봄이 오면 누구를 만나고 싶니? 사키는 겨울 동안 만나지 못한 친구들을 떠올려 보았어요. 개구리랑 두더지랑 달팽이요. 그리고 무당벌레랑 나비랑 들판에서 서로 쫓아다니면서 놀 거예요. 그렇다면 옷자락은 사키가 놀기 편하게 만들어야겠구나. 여기 사키가 못 만나면 정말 멋진걸? 사키는 슬슬 엉덩이가 들썩거렸어요. 하지만 미코 아줌마는 계속해서 물었어요.
원피스 주머니에는 뭘 넣고 싶니? 들에서 꺾은 개양귀비랑 쇠뜨기 그리고 십자수리 넣은 손수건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시냇물 속에서 반짝이는 돌멩이도 넣을 거예요. 그렇다면 튼튼한 주머니가 있어야겠네. 미니가 자꾸 봐. 미코 아줌마, 옷깃은 어떻게 할 거예요? 이번에는 사키가 물었어요. 그만 읽어. <laughs> 미니가 그만 읽으라 했어? 아니, 이게 실수로 덮은 거지? 보드라운 면에 청대완두에 동그란 콩을 장식하거나 반들반들 비단에 민트 ip사귀와 네잎클로버를 연결하거나 거미줄로 짠 레이스도 예쁠 것 같은데. 이거 미니가 이 턱에 하는 턱받이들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치? 그만해? 조금만 더 읽으면 되는데. 조금 토했구나, 우리 미니가. 이렇게 걸고 할까? 사키야, 단추는 어떤 게 좋을까? 미코 아줌마가 여러 가지 단추가 든 서랍을 보여주었어요. 우와, 체리, 조개 껍데기, 작은 돌멩이, 아, 빨간 나무 딸기, 이건 어때요? 마지막으로 장식할 것들을 고르자꾸나. 와, 정말 많네요. 와, 정말 그림들이 모두 예쁘다, 그치? 우리 미니는 요 리본이랑 붉은 색깔 꽃잎 이거 어울릴 것 같아. 아이, 예뻐라. 줄자로 네 몸을 재서 종이 옷본을 만든 다음에 시침 바느질을 할 거야. 미코 아줌마가 조심스럽게 시침 바늘을 꽂아 나갔어요. 몸을 재고 있으니까 사키는 다 큰 언니가 된 것 같아서 어딘가 간질간질하고 쿡쿡 웃음이 날 것 같았어요. 원피스가 빨리 만들어지길 기대하면서 사키는 집으로 돌아갔어요. 해가 어두워지자 일렁이는 불빛 아래서 미코 아줌마는 원피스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미코 아줌마는 사키가 했던 말을 생각하며 들판을 달리는 사키의 모습을 떠올려 보았어요. 드륵드륵 드르르르르르륵. 조용한 밤이었어요. 방 안에는 재봉틀 돌아가는 소리만 가득했어요. 다음 날이에요. 똑똑똑. 안녕하세요, 미코 아줌마. 사키였구나. 기다리고 있었어. 네 원피스를 다 만들었거든. 미코 아줌마가 원피스를 활짝 펼쳐서 보여주었어요. 사키는 원피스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우와, 미코 아줌마 고맙습니다. 사키는 그 자리에서 원피스를 입고 빙그르르 한 바퀴 돌아보았어요. 그러고 나서 폴짝폴짝 바깥으로 뛰어나갔어요. 우와, 봄 들판 너무 예쁘다. 미니도 빨리 커서 우리 올 봄에는 같이 이렇게 산책 다니자. 똑똑똑. 안녕하세요, 할머니. 여기 봄을 가져왔어요. 끝! 너무 재밌었다, 그치? 봄 원피스 사파가 너무 예뻐. 끝.